화려한 생활. 이순섭. 투명한 발가락 생명수. 남한테 말 못할 아픔이 있을 때 나는 코를 푼다. 간절한 생각이 화려한 생활 덮을 때 무심한 마음 솟구쳐 불어오는 바람 만들어낸다. 공원 아침 낮따라 낮달에 숨어버린 저녁달. 메마른 눈, 코, 입이 건조하게 말한다. 누구나 꿈꾸나 꿈으로 사라진 주택복권. 줄 서 있는 긴 줄. 긴 한숨 만들어 내 녹슨 칼. 서 있는 철문 닫았다. 부드럽게 잘 써지지 않는 볼펜. 오래된 볼펜. 힘주어 꾹꾹 써내려간 글씨. 밖은 찬바람 불고 좁은 안에는 온풍기 부는 답답한 공간. 소리 없이 날아다니는 모기. 화려한 곡예 비행 속에 숨어 언제 그나마 따뜻한 몸에 날아들지 모른다.